무시동 히터, 창문형 무시동 히터를 여기다가 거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면 좀 유리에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요걸 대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좀 위험해서 여기를 걸어서 그래서 좀 운행할 때 지장이 없죠. 운행할 때 떼어도 되는데 귀찮아 갖고 그래서 안전하게 여기를 걸어서 이쪽으로 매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품질하면 올품하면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올바른 품질
오늘 무시동 히터 장착해보고
올품 자연이 키운다.
벌써 동계 차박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밤에 추워요. 영종도는
어린이 친구 삼아 가려고 간식 준비 중에 문자 보냅니다. 구사사이 님, 음, 친구와 함께 가면 좋지만 또 산은 음, 혼자 가면서 내, 내 호흡과 내 그게 있잖아요.
어, 밤 나오고 있어요. 잘 작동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올 겨울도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솔방솔방. 근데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여기를 뭘로 막아야 되는데 뭘.
요즘에.
무시동 창문형 무시동 히터 설치 완료했습니다. 올 겨울 문제없다. 울룰루 좋아, 너무 좋아. 어, 하늘 너무 맑아. 역시 가을은 이런 날씨여야지. 비가 오고 흐리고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아, 무시동, 창문형 무시동 히터 설치해서 올 겨울도 따뜻하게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인전 추워도 상관없다. 올롤로.
꼭 전화 받으셔가지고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한동준의 에프엠 팝스 들으셨다고 꼭 말씀해 주세요.
알겠어요.